99쪽을 볼게요. 함수 값이라는 걸 할 건데 무슨 말이냐면 y는 fx가 있어서 얘가 2x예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 어떻게 쓸 거냐면 아까 우리 x가 1이면 1일 때 y는 어떻게 돼요? 2 곱하기 1이니까 2 이렇게 계산됐죠. 이거를 어떻게 쓸 거냐면 x에다가 1을 넣었죠. 여기다가 x가 1인 거잖아. f의 1은 x가 1로 바뀌었어? 그러면은 이 식에 x가 여기만 있어? 여기도 있네. 그러면은 x가 1이니까 같이 바뀌어야 돼. 여기도 같이. 무조건. 수학은 공평한 학문이야. 식에서 x에다 어떤 작업을 해줬으면 그 식에 있는 모든 x에다 같은 작업을 해줘야 돼. 같은 작업을. x에다 1 집어넣었으니까 여기도 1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2 곱하기 1은 2 이렇게 돼서 f1은 2 이렇게 쓸 수 있네. 이거를 함수 값을 계산한다 라고 해요. 됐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 f의 2는 어떻게 되겠어? 2는 2 곱하기 2니까 4. f의 3은 6인가요? 2, 3은 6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함수의 그래프라는 게 있는데 함수가 x가 있으면 거기에 따른 y가 결정이 되네. X가 2면 y가 결정이 되고 x가 3이면 6이 결정되죠. 그럼 이거를 이렇게 쓸 수 있겠네. 여기가 이렇게 x, y로 해가지고 순서쌍이라 불러요. 이거를. x 1이면 y가 얼마였어요? 2네. 이런 식으로 쓴다는 거야. X가 2면 y는 4, x가 3이면 y는 6 이런 식으로 됐어요? X를 앞에 쓰고 y를 뒤에 쓰는 거야. 이렇게 써가지고 이것들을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낼 거야. 그거를 그래프라 그래요. 그래프가 뭐냐면 사실은 엄밀히 따지면 이 순서 쌍들이 원래 수학적으로는 그래프라고 부르는데 우리는 그냥 그림을 그래프라 불러요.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x야. X가 2고 수직선 있죠? 수직선. 수직선이고 x야. x가 1. 1이 여기 있네. 1 이렇게. 1일 때 y가 얼마였어요? Y가 2야. X는 가로, y는 세로예요. X가 1일 때 여기 2가 있겠죠? 여기다 이렇게 점을 찍는 거야. 점을. 이렇게. 또 x가 2야. 그러면은 4, 2,4 여기다 이렇게 점을 찍는 거지. 됐어요? 그러면 조금 더 그리면은 6이 있어서 x가 3이면 6 이렇게 찍는 거예요. 이렇게 점을 찍어 놓은 거를 그래프라 불러요. 그래프라고. 알겠죠? 좋아. 그러면은 1번, 2번을 풀어볼게요. 2번 fx는 2x 빼기 3 이게 있을 때 f의 마이너스 2를 계산하래. 마이너스 2 그냥 대입하면 돼. X가 마이너스 2로 바뀌었으니까 여기도 바뀌면 돼. 2 곱하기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4고 마이너스 3 있으니까 마이너스 7 이렇게 되겠네. 두 번째는 f의 2분의 1이니까 x가 2분의 1로 바뀌었네? 여기도 바꿔주면 돼. 2 곱하기 2분의 1은 1이니까 1 빼기 3이니까 빼기 2 이렇게 되겠죠? 마지막 f의 5네. 5는 5 대입하면 10이고 빼기 3이니까 7 이런 식으로. 3번 3번은 y equal ax에 대해서 f4가 8 그때 상수 a 값을 구하래요. F4가 8이야. 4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는데? 4a가 8이네. a는 2가 되네요. 그때 그러면은 fx는 이제 a가 2니까 2x가 될 거고 뭘 구하래? F의 마이너스 1을 구하래요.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2 나오겠네. 이렇게. 이제 영상 잠깐 멈춰놓고 2-1번하고 3-1번을 여러분이 풀어보세요. 풀어보고 틀린 것만 영상에서 찾아서 보는 거야. 영상 멈추고 이제 문제 푸세요. 저는 이제 바로 풀게요. 여러분 풀었다 생각하고. 1번 fx는 마이너스 3분의 1, fx는 마이너스 3분의 1x야. 그때 f의 마이너스 3을 구하랬으니까 f의 마이너스 3은 1 되겠네. 2는 fx가 5x 더하기 1이네. 그러면은 f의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3 대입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14 나오겠죠. 3번은 fx가 이번엔 반비례네. X분의 21이니까 f의 마이너스 3을 계산하면 마이너스 7인가요? 이렇게 되고 4번 fx가 특이하게 생겼네. X분의 2 마이너스 2니까 f에다가 마이너스 3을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3분의 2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3분의 8인가요? 뭐 이렇게 나오겠죠.
3-1번 봅시다. Fx가 x분의 a고 f3은 마이너스 2래요. 그때 a를 구하래. 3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2는 f의 3인데 얘가 아니 3분의 2죠. 3을 대입하니까 3분의 a. 그러면 a는 마이너스 6이네요. 됐어요? 마이너스 6이야. 그러면은 fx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6분의 a 이렇게 되나요? 그때 뭐 구하랬어? f의 2를 구하래. F의 2는 마이너스 6분의 a니까 뭐가 잘못됐죠? A가 6인데 바꿨었네. A가 마이너스 6이니까 위에다 써야 되죠? X분의 마이너스 6. 그러면 2 집어넣으면 2분의 마이너스 6이니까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네요. 영상 잠깐 멈출게요.